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둘 하다가 나중에 여기 지나오면서는 가볍게, 어? 가볍게. 이해되세요? 응. 자, 다음 뭐야?
척도.
척추. 이렇게 놓고 내가 안고, 맞아?
예.
자, 여기서 견갑, 견갑, 뼈, 뼈 이렇게 해서 뼈, 아, 요건 뼈, 요건 근육. 요 경계선 찾고, 그 경계선에서 이 뼈는 절대 건들지 말고 이 근육면 쪽으로.
예.
자, 이렇게. 자, 여기서 한 번 더, 어, 내가 눌러야 되는 곳 찾는 거야. 됐어. 응?
예.
다음 여기서 발이 이렇게 놓고 내 몸 와서 여기서 눌러야 되는 곳에서 어떻게 한다고? 몸 그냥 이동. 이때까지는 이동. 체중 실지 말고 이동.
예.
됐어? 여기서 꾹. 오케이?
예.
다음 여기서만 팔로만. 둘, 셋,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한 곳만 계속 하면서 세워라, 내워라, 세워라, 내워라 이러면 돼, 안 돼?
돼요.
안 돼. 느껴야지. 근육의 풀림을 느끼면서 해야지.
아, 지금 된다 했는데 맞히니까 그렇게 하신 게 어딨어요.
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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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진짜 안 된다고 얘기하려고 그래서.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근육을 느끼면서 느...
어, 느끼면서, 아, 풀림을 느끼면서, 아, 이렇게 하나 빼주고, 둘, 빼주고, 하나, 빼고, 둘, 빼고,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자, 여기서 이제 이동할 때, 꾹, 꾹, 넓게 그냥, 꾹, 꾹, 네, 꾹. 그냥 이렇게 근육면, 내가 눌러야 된다는 근육면 사이. 저 여기, 여기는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요 면 사이에서만 꾹, 셋, 꾹. 자, 여기서 척추 누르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음, 네.
그러니까 딱 요 사이에만 압을 실어주는 거야. 그래서 꾹, 셋, 꾹. 됐어?
네.
그리고 다시 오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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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회전만 이용하면 돼. 이렇게 근육의 회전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 여기서 꾹 빠지고 꾹, 셋, 꾹 빼고 꾹, 셋, 꾹 빠지고 꾹, 셋. 아프니?
네.
이렇게 살살 하는데? 응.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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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렇게.